부드러운 천연 스웨이드에 따뜻한 기모 안감까지 더해진 겨울 필수템. 스마트폰 터치도 완벽하게 지원해서 추운 날씨에 장갑 벗을 필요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컬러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선물용으로도 딱이랍니다. 천연 스웨이드의 고급스러운 질감과 기모 안감의 뛰어난 보온성은 기본. 스마트폰 터치 기능까지 더해 실용성을 높였어요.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은 가성비 최고의 가죽 장갑이라고 칭찬하시면서 디자인과 퀄리티 모두 만족스러워 하셨어요. 스웨이드 재질이라 고급스럽고 기모 안감 덕분에 정말 따뜻하다는 후기가 많아요. 스마트폰 터치도 잘 돼서 너무 편리하다는 의견도 있었답니다. 손이 차가운 분들도 이 장갑 덕분에 따뜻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시네요. 올겨울 따뜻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고 싶다면 이 장갑을 선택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소개된 제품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